사무엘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키워드는 블레셋으로 간 궤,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 끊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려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서 아스돗으로 가지고 갔습니다. 블레셋은 다섯 개의 주요 성읍으로 이루어진 일종의 연방국가였습니다. 그 주요 성읍 중에 하나가 아스돗입니다. 그들은 궤를 다곤 신전에 가져갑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다곤 신상이 그 궤 앞에 엎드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곤 신상을 다시 일으켜 세워둡니다. 그런데 또 다음날 아침에 가보니 다곤 신상이 궤 앞에 엎드러진 것입니다. 이번에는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져 문지방에 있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습니다. 다곤의 제사장들과 다곤 신전에 들어간 사람들은 그날 이후로 다곤 신전의 문지방을 밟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궤가 놓인 아스돗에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사람들을 치셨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그와 같은 일들을 보고 궤를 거기에 두기를 두려워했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블레셋 지도자들에게 궤를 어찌 해야 할지 물었습니다. 블레셋 지도자들은 궤를 가드로 옮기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궤는 가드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런데 가드에 옮겨지자 거기에도 심히 큰 환난이 임했습니다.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모든 사람에게 독한 종기가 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에그론으로 궤를 보냅니다. 에그론 사람들은 이미 소식을 들었고 그리고 그것이 온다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죽이려고 한다고 부르짖었습니다. 다시 블레셋 지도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아무래도 그것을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고 재앙을 면해야겠다는 결론을 내게 됩니다. 에그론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독한 종기로 온 성읍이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의해서 볼 것은 하나님의 궤가 그들을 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블레셋을 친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에는 그것이 분명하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그들을 엄중히 치신 것입니다. 궤에 어떤 독이 있다거나 영적인 힘이 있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궤는 상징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어딘가 매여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다곤 신전에 사람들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거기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곤 신전에 붙잡혀 있는 분도 아닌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궤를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과 권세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일 뿐만이 아니라 또한 온 세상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블레셋의 생사화복도 주관하시는 우주적인 주권자이십니다. 블레셋은 의도하지 않게 하나님의 크심을 그렇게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이스라엘의 신을 이겼고 잡아서 가두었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큰 착각이었습니다. 그들은 크신 하나님 앞에 결국 두려워서 떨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자기 생각에 갇혀서 하나님을 작은 분처럼 여깁니다. 그리고 자신의 현실에서 은연중에서 밀어냅니다. 하나님, 이 부분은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하나님, 여기는 제게 맡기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은 자유로운 분이십니다. 스스로 계시는 분이며 자기 뜻대로 결정하여 행하시는 분입니다. 크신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 믿음은 굳건해집니다. 하나님은 물론 변함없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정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은 크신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것들로부터 두려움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에 붙잡혀 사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이 주 안에서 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 안에 속한 백성임을 기억하고 주님의 크신 권능으로 말미암아 보살핌 받음을 새기며 주님 안에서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